제가 봤을 때 이거는 완전히 호구 당한 거고, 진짜 사지 말아야 돼. 좀 심하게 얘기하면 쓰레기를 돈 주고 주워왔다? 거의 이런 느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열이형입니다. 자, 오늘은 시청자분께서 사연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좀 가슴 아픈 사연이에요. 안녕하세요. 컴퓨터 아는 게 없어서 중고로 구입했는데 편하게 댓글 부탁드립니다 하고 유유가 붙었어. 유유가. 제목부터 심상치 않죠. 유유가 붙었다는 거는 본인도 뭔가 지금 깨달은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시계가 어떻게 3하고 4가 겹쳤지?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왜 이런 거야, 이거? 자, CPU는 제온 E3 1231 V3, 그 다음에 4코어 8thread. 이 CPU 제가 잘합니다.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메인보드는 USB 3.0 지원되는 아서스 메인보드, 메모리 16기가, 그래픽카드 RX 470, GTX 1060, 3G랑 동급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SSD는 240기가, 하드 500기가, 그 다음에 파워가 500W예요. 그리고 CPU 써멀 재도포했고, 싸제 쿨러로 교체했고, 메인보드 배터리 교체했고. <laughs> 자, <laughs> 이거 메인보드 배터리 교체했다는 건 되게 웃긴 거예요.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부품 하나씩 컴프레서 작업해서 다시 조립하는 프로그램 설치했습니다. 케이스 비닐도 안 뜯은 새 겁니다. 케이스는 새로 했나봐. 배송시 박스채로 드립니다. 자, 모니터 27인치, 흰색이라 뒷판 위험 있으나 앞 화면은 기스멍 없고 깨끗하다. 내장 스피커 있다. 세트로 구매 시 30만원이고, 컴퓨터만 구입하면 25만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 컴퓨터를 굉장히 잘 알아요. 왜 잘 아냐? 제온 E3 1231 V3가 예전에 제가 직접 사용했던 컴퓨터예요. 이게 언제 출시가 됐냐면 2014년 7월. 와, 지금부터 정확하게 10년 전에 출시된 CPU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컴퓨터는 지금 대략적으로 10년 정도, 맥시멈이 딱 10년이고 10년 안 됐더라도 한 8년 이상, 8, 9년 이상 사용했다고 보면 딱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 사용한 컴퓨터고, 메모리도 4기가짜리 4개가 붙어있어. 와, 근데 이 4기가가 그냥 4기가가 아니라 DDR3예요. 요즘 DDR5까지 나왔는데 DDR3는 정말 이제 쓸데가 없는, 정말 이제 버려야 되는 거고, 그래픽카드도 RX 470, RX 470도 굉장히 옛날 그래픽카드고, SSD는 새 상품이죠. 그 다음에 보시면 밑에 케이스도 새 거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뭐냐, 이거는 이거 업자인데, 업자가 이거 제가 봤을 때 누가 버린 거 주워온 것 같아요. 누가 버린 거 주워왔거나 아니면 5만원 이내로 그냥 주워온 거를 자기 갖고 있는 부품 가지고 짜집기 했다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요. 그래서 이게 옛날에 좋았던 CPU는 맞지만 지금 사용하기 좀 굉장히 좀 떨어지고, 그리고 아까 제가 웃긴 부분이 뭐냐면, 자, 이 부분입니다. 자, 메인보드 배터리 교체했다고 하죠. 자, 메인보드 배터리는 수명이 굉장히 길어요. 뭐 몇 년이라고 뭐 정해져 있진 않지만 컴퓨터 두 대 사용하는데 둘 다 한 4, 5년 됐는데 메인보드 배터리 교체한 적 없거든요. 그래서 메인보드 배터리 교체했다는 얘기는 최소한 5년 이상은 무조건 사용했다는 그런 보증수표와 같은 그런 멘트예요. 그래서 메인보드 배터리 교체는 정말 메인보드가 오래됐다는 그런 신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부품 하나는 컴프레셔 작업했다는 건 업자만이 하는 짓이죠. 뭐 개인이 이거 뜯어서 컴프레셔 작업할 일이 있나, 그쵸? 그리고 서머 재도포 뭐 이런 멘트도 전형적인 업자 멘트고, 그리고 중요한 거 이런 오래된 똥컴에 우리 새 케이스를 써요, 안 써요? 이렇게 오래된 컴퓨터에 새 케이스 안 쓰죠. 근데 업자는 새 케이스 씁니다. 이거 업자가 새 케이스 쓴 이유는 뭔지 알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원래 새 케이스가 아니라 그냥 10년 된 케이스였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팔리잖아. 이게 25만원에 팔리면 그때 새 케이스로 갈아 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봤을 때 새 케이스가 아니었을 거야. 그냥 10년 묵은 그냥 똥컴인데 그냥 일단 올리는 거야. 그냥 올리고 이게 팔리면 그때 케이스 갈고 하면 되죠. 그래서 뭐 진실은 저도 몰라요. 그냥 제 예상입니다. 그러지 않았을까 싶고. 이거를 만약에 판다면 얼마에 사야 되나, 그 부분도 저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우연인지 유튜브 댓글에 이거랑 똑같은 사양의 컴퓨터를 구입하셨다는 댓글이 있더라고. 댓글을 보니까, 자, 여기 보이세요? 자, 바로 어제 제온 1230 V3, 아까 1231인데 1230이죠? 거의 똑같은 거야. 그래픽카드는 GTX 970으로 더 좋은 거야. 그리고 메모리도 24기가로 아까 16기가인데 더 좋은 거죠. 아까 그거보다 조금 더 사양 좋은 거를 8만원에 당근했대. 유튜브 시청자는 이걸 8만원에 구입했는데 우리 카페 회원분은 25만원에 구입했으니까 얼마나 당한 건지 알겠죠. 물론 뭐 케이스 값 새 거라고 하니까 뭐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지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완전히 업자한테 당한 거고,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25만원이면 지금 라이젠 5 5600G 들어간 새 컴퓨터가 한 30만원 초반, 제일 싼데 제가 28만원까지 본 게 있었거든요, 예전에. 그래서 그런 거 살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 그래서 이분이 이 컴퓨터를 이미 모니터랑 세트로 다 <laughs> 구매했대. 모니터는 근데 여기서 샀는지 모르겠지만 얼마나 사용할 수 있을까요? 게임보다는 포토샵 사무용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라고 글을 올려주셨어. 그래서 뭐 포토샵 사무용으로 일단 당장은 사용할 수 있겠지만 이거를 25만원 주고 사기에는 너무 돈이 아깝고 가슴이 아픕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절대 당근에서 컴퓨터 구입하지 마시고, 요즘에는 정말 저렴한 특가 컴퓨터가 많으니까 특가 컴퓨터, 새 컴퓨터 사세요. AS 잘 되고 가격 저렴하고 기분 좋고 얼마나 좋아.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중고 사셔서 뒷목 잡고 분노에 휩싸이고 유유를 치십니까? 이러지 마시고 언제든 뭐 컴퓨터 관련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저 말고도 이 카페에 글 올리면 다른 분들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니까 괜히 당근해서 정신건강, 돈 건강 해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언제든 컴퓨터 관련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사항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나 영상 아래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nk you very much.